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 울버햄튼과 리버풀의 경기 결과 소식입니다. 지난 16일 울버햄튼은 영국 울버햄튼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열린 리그 5라운드 리버풀과의 홈경기에서 황희찬의 리그 3호골 활약에도 불구하고 1-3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날 선발 출장한 황희찬은 전반 7분 만에 페드로 네투가 왼쪽 측면에서 내준 패스를 침착하게 골로 연결시키며 리그 3호골을 기록하였습니다. 이후 리버풀이 살라와 조타, 각포를 앞세워 무자비한 공세를 펼쳤지만 울버햄튼이 몸을 던지는 수비로 막아내며 전반을 1대0으로 마쳤습니다. 이어진 후반 리버풀을 공격진 다수의 교체를 단행하였습니다. 이후 후반 9분 살라의 패스를 받은 각포가 동점골, 후반 39분 살라의 패스를 받은 로버트슨이 역전골, 후반 45분 엘리엇의 슛이 수비수의 몸에 맞고 쐐기골로 연결되며 후반전에만 3골을 내준 울버햄튼이 무너졌습니다. 이상으로 황소 황희찬이 리그 3호골을 기록한 가운데 울버햄튼이 리버풀을 상대로 홈경기 1-3으로 역전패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